안녕하세요. 번역의 탄생 13장 덧붙이기, 풀어주면 쉬워진다에 대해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진행 목차는 고유명사와 전치사에 나눠서 덧붙이기 내용 설명드릴 예정이고 나머지 정리 순으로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먼저 고유명사입니다. 이 세상에 단 하나밖에 없는 것의 이름을 뜻하는데요. 이런 고유명사의 경우 번역을 할 때 번역어는 없고 원어만 있는 경우가 많아서 이를 그대로 사용한다면 독자는 이해가 어렵다는 문제점이 있습니다. 예를 들어 강강수월래를 번역할 때 이를 그저 소녀들의 춤이라고 번역하기에는 역사적 배경을 모르는 다른 나라의 독자들에게 올바른 번역이 아니라는 뜻입니다. 하지만 이미 우리는 지나치리만큼 서양의 고유명사를 많이 알고 있습니다. 예를 들어 트로이 목마는 속임수, 아킬레스건의 약점 등 속뜻으로 많이 사용되고 있는 고유명사들이 있죠. 하지만 이렇게 익숙한 고유명사 말고 문화적, 역사적으로 달라서 생긴 낯선 고유명사들이 있습니다. 작가는 이러한 낯선 고유명사는 일반화해서 표현하는 것이 독자에게 친절한 번역이라고 합니다. 이러한 낯선 고유명사의 일반화에는 두 가지 방법이 있는데요. 첫 번째는 주석을 달아 따로 설명하는 방법과 두 번째가 오늘 설명드릴 덧붙이기, 곧 풀어서 쓰는 방법이 있습니다. 주석을 달아 설명하는 경우는 그 단어의 뜻을 아는 것이 더 중요할 경우 쓰이고, 풀어서 설명하는 경우는 그 단어를 통한 상황과 뉘앙스의 이해가 필요한 경우 쓰인다고 합니다. 고유명사의 덧붙이기, 책 속 예시입니다. I bought some cashew에서 cashew는 외국에선 굉장히 친숙한 견과류지만 저희 나라에선 조금은 생소한 견과류죠. 이런 경우 나는 캐슈를 샀다 라는 딱딱한 번역보다는 나는 군것질 거리를 샀다 라는 번역이 조금 더 친숙한 번역이라고 합니다. 다음 예시도 비슷한데요. 승자 독식의 게임을 뜻하는 제로섬 게임을 그냥 제로섬 게임이 아닌 너 아니면 나 죽기식의 라는 설명을 덧붙여서 친절한 번역을 해보았습니다. 제가 가져온 책 밖 예시 보겠습니다. 그냥 옥토버 페스트가 아닌 세계 최대 맥주 축제라는 설명을 덧붙여 독자에게 조금 더 친절한 번역을 해보았습니다. 두 번째 덧붙이기는 전치사에 관련된 내용입니다. 앞서 2장에서 저희는 영어가 한국어보다 명사가 발달했다는 것을 배웠었는데요. 이러한 명사가 발달한 영어는 명사를 꾸며주는 전치사도 함께 발달을 했습니다. 작가는 이러한 전치사를 번역할 때에도 사를 붙이는 것이 좋다고 말합니다. 그런데 전치사는 강한 행동성을 담고 있는 경우가 많아 전치사가 들어간 영어 문장을 한국어로 번역할 때에는 동사를 붙여줘야 자연스럽다고 합니다. 책 속 예시로 함께 보겠습니다. 위 문장에서 전치사 for를 뭐뭐에 대한과 같은 전치사가 아닌 뭐뭐를 보여주다 라는 동사식으로 번역한 문장입니다. 다음 예시도 비슷한데요. of에 행동성을 부여하여 전치사식 해석이 아닌 그리다라는 동사식으로 번역한 문장입니다.
제가 가져온 책 밖 예시 보겠습니다. From을 그냥 뭐뭐로 인한이라고도 번역할 수 있지만 앞뒤 문장 구조를 통해서 부주의로 인해 발생한 사고로 번역을 해보았습니다. 다음은 굉장히 친숙한 문장일 것 같은데요. 이 문장에서의 for은 더 강한 방향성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꼭 동사식 번역이 필요한 것 같습니다. 마지막으로 작가는 반복에 대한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한국어는 반복에 대한 거부감이 굉장히 덜하고 앞서 배운 고유명사와 전치사의 덧붙이기를 할 때 반복을 활용하면 좋다고 하는데요. 책 속 예시를 보시면 한국어로 이를 나타낼 때 택시가 빠른지 지하철이 빠른지 라는 반복을 활용하여 조금 더 친숙한 번역을 할 수 있습니다. 제가 가져온 번역에서도 입을지 말지와 같은 식으로 반복을 하면서 조금 더 쉽게 읽히는 번역을 해보았습니다. 마지막으로 덧붙이기 총정리입니다. 고유명사의 경우 의미를 붙여주며 번역어와 원어 사이의 거리감을 줄일 수 있었고, 전치사의 경우 동사를 덧붙여 전치사의 행동성을 나타낼 수 있었습니다. 이 과정에서 반복을 활용할 수도 있었습니다. 이 책에서 작가는 번역은 번역자의 선택에 따라 무뚝뚝하고도 친절한 번역이 된다고 하였습니다. 위 영상을 준비하며 저도 원어의 의미를 잘 가져가는 것도 중요하지만 독자에게 친절한 번역을 해야 한다는 것을 다시 한번 깨닫게 된 것 같습니다. 이상으로 영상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위 영상이 조금이라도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